여러분, 겨울철 난방비 걱정 많으시죠? 그런데 절약한다고 누른 버튼 하나가 오히려 가스비를 2배로 올리고 집을 물바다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특히 세 가지 흔한 착각이 문제입니다. 첫째, 외출할 때 외출 버튼을 누르면 절약된다는 착각입니다. 둘째, 전기장판은 약한 불로 켜두고 자면 괜찮다는 착각입니다. 셋째, 사용하지 않는 방의 난방 밸브를 완전히 잠그면 가스비가 줄어든다는 착각입니다. 이 세 가지 착각이 바로 난방비를 폭등시키고 심각한 사고를 일으키는 진짜 원인입니다. 오늘은 이런 위험한 오해를 완전히 뿌리 뽑고 제대로 된 방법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이런 방식으로 난방을 관리하고 계시진 않나요? 얼마 전 72세 되신 한 어르신께서 급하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바닥이 얼음처럼 차가워서 전기장판을 약하게 틀어놓고 주무셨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종아리에 빨간 화상 자국이 선명하게 생겼다는 겁니다. 너무 놀라셨다고 하시더군요. 그분은 외출할 때마다 외출 버튼을 눌러서 절약한다고 생각하셨는데 돌아오면 집이 냉장고처럼 차가워서 보일러가 몇 시간씩 강하게 돌아가는 것도 큰 걱정이라고 하셨습니다. 직접 댁을 방문해서 확인해보니 원인은 명확했습니다. 작은 습관 몇 가지만 바로잡으면 난방비도 줄이고 안전도 지킬 수 있는데 잘못된 방법을 쓰고 계셨던 거죠. 그분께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일주일도 안 돼서 연락이 왔습니다. 난방비가 눈에 띄게 줄었고 밤에 자는 것도 훨씬 편안해졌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겨울나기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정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난방비를 훔쳐가고 사고 위험까지 높이는 요소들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68세 박영수님은 외출 버튼을 누르는 습관 때문에 한 달 난방비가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외출했다가 집에 돌아오면 집안이 얼음장처럼 차갑고 보일러는 몇 시간 동안 쉬지 않고 강하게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외출 버튼을 난방비 절약 기능으로 알고 계시지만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집안을 완전히 얼려버렸다가 나중에 더 많은 에너지를 써서 다시 데우는 가스 폭탄 버튼에 더 가깝습니다. 에너지공단에서 실제로 실험을 해봤더니 실내 온도가 크게 떨어진 상태에서 다시 올리는 과정이 가장 많은 가스를 소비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외출할 때 보일러를 아예 꺼버리지 마시고 조절기를 꼭 19도로 맞춰두세요. 외출 모드는 절약 기능이 절대 아니고 배관이 얼지 않게 지키는 동파방지 기능일 뿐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외출 버튼으로 절약하고 계시진 않나요? 이것만 고쳐도 다음 달 가스비가 확실히 줄어듭니다.
74세 이정전님 댁을 방문했을 때 조절기 바로 아래쪽 벽 틈에서 찬바람이 계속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일러가 거의 쉬지 않고 계속 돌아가면서 난방비가 엄청나게 올라간 겁니다.
조절기에 달린 센서는 주변 온도를 아주 민감하게 감지합니다. 그래서 찬바람이나 뜨거운 열기의 영향을 받으면 보일러가 필요 이상으로 자주 켜지거나 반대로 너무 빨리 꺼져버립니다. 실제로 조절기가 외풍이 심한 벽에 설치되어 있는 경우 난방 가동 시간이 최대 40%까지 늘어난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결할까요? 조절기 주변의 벽 틈새나 창문 틈을 문풍지로 꼼꼼하게 막아주시고 센서가 잘못된 온도를 감지하지 않도록 온돌바닥 모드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조절기 위치 자체를 옮기려면 전기공사를 해야 해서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여러분 댁 조절기 아래쪽에 손을 한번 대보세요. 찬바람이 느껴지신다면 바로 그게 원인입니다. 72세 정도환님은 손만 씻으려고 수도꼭지를 틀 때마다 온수가 켜지면서 가스 계량기가 빠르게 돌아가는 걸 보고 깜짝 놀라 상담을 신청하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온수는 난방보다 훨씬 많은 가스를 순간적으로 사용합니다. 난방은 약한 불로 천천히 데우는 거라면 온수는 강한 불로 급하게 데우는 겁니다. 실제로 보일러가 온수를 만들 때는 순간 가스 사용량이 난방할 때보다 2배에서 3배 정도 더 높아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수도꼭지 손잡이를 쓰고 나면 항상 냉수 쪽으로 돌려놓으세요. 그리고 보일러 온수 온도는 중정도로 설정해 두시면 됩니다. 강으로 설정하면 물이 너무 뜨겁게 나와서 가스가 더 많이 들고 화상 위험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손만 씻으려고 했는데 온수가 켜져서 당황하신 적 있으시죠? 이 작은 습관 하나만 고쳐도 한 달 가스비에서 확실한 차이가 납니다. 70세 배미정님은 전기장판을 약한 불로 켜놓고 주무시다가 아침에 일어나 보니 종아리 뒤쪽에 깊은 저온 화상을 입으셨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이미 피부 속까지 손상되어서 회복하는데 몇 주가 걸렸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전기장판을 약하게만 켜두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바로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자는 동안에는 피부 감각이 둔해져서 뜨겁다는 걸 못 느끼고 계속 열에 노출되면 저온 화상이 생깁니다. 실제로 겨울철 전열기기 관련 사고를 조사해보면 전기장판 사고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어떻게 해야 안전할까요? 잠들기 전에는 반드시 전원을 완전히 끄셔야 합니다. 꼭 켜놓고 싶으시다면 타이머 기능을 사용해서 최대 2시간 이내로 설정하세요. 그리고 라텍스 매트나 두꺼운 이불을 전기장판 위에 덮으면 열이 빠져나가지 못해서 화재 위험까지 생깁니다. 여러분도 혹시 전기장판을 약하게 켜놓고 주무시고 계시진 않나요? 몸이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순간 바로 꺼야 정말 안전합니다.
76세 서동철님은 사용하지 않는 방의 난방밸브를 완전히 잠가버렸습니다. 가스비를 아끼려는 마음이었죠. 그런데 며칠 뒤 한밤중에 큰 소리가 나면서 배관이 터져버렸습니다. 그 방뿐만 아니라 아래층까지 물이 쏟아져서 엄청난 피해를 입으셨습니다.
밸브를 완전히 잠그면 배관 안에 있는 물이 전혀 흐르지 않습니다. 그러면 겨울철 추운 날씨에 그 물이 얼어서 배관이 터지는 동파 사고가 일어납니다. 실제로 겨울철 배관 동파 사고를 조사해보면 상당수가 난방을 아예 안 들어가게 한 방에서 발생합니다. 정확한 해결책은 이렇습니다. 밸브는 완전히 잠그지 말고 최소한 절반 이상은 열어두세요. 그리고 방문도 완전히 닫지 말고 조금 열어둬서 따뜻한 공기가 그 방까지 돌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문을 꽉 닫아버리면 그 방이 냉장고처럼 되어서 집 전체의 온기를 빼앗아갑니다. 혹시 난방비 아끼려고 안 쓰는 방 밸브를 꽉 잠그고 계신가요? 그건 절약이 아니라 큰 사고를 부르는 지름길입니다. 69세 윤정희님은 난방을 아무리 세게 틀어도 집이 항상 춥다고 하셨습니다. 댁을 직접 방문해서 확인해보니 창문 틈이 크게 벌어져 있었고 방문 아래로도 찬바람이 계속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단열이 제대로 안 되어 있으면 보일러를 아무리 세게 틀어도 따뜻한 공기가 계속 빠져나가서 집이 따뜻해지지 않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창문 틈새와 방문 아래 틈에서 빠져나가는 열 손실이 난방비 증가의 가장 큰 원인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창문에 붙이는 뽁뽁이, 틈새를 막는 문풍지, 바닥까지 내려오는 두꺼운 커튼, 바닥에 까는 러그나 카페트가 열 손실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커튼은 바닥까지 길게 내려오고 창문에 최대한 밀착될수록 단열 효과가 큽니다. 여러분 댁 창문과 문틈 주변에 손을 한번 가까이 대보세요. 찬바람이 느껴진다면 그게 바로 난방비를 훔쳐가는 열 도둑입니다. 창문 단열은 난방비 절약 효과를 바로 체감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창문에 붙이는 뽁뽁이는 창문과 실내 사이에 공기층을 만들어서 단열 효과를 크게 높여줍니다. 뽁뽁이를 붙일 때는 올록볼록한 면이 창문 쪽으로 가도록 해야 하고 붙이기 전에 물을 충분히 뿌려야 오래 붙어 있습니다. 세제를 한두 방울 섞은 물을 분무기로 창문에 고르게 뿌린 다음 뽁뽁이를 붙이고 모서리 부분을 손으로 단단히 눌러서 밀착시키면 겨울 내내 떨어지지 않고 유지됩니다. 여러분 댁 창문은 뽁뽁이로 막아두셨나요? 아직 안 하셨다면 오늘 당장 마트에서 사서 붙여보시길 권합니다. 효과를 바로 느끼실 겁니다. 문풍지는 아주 작은 틈새 하나만 막아도 실내 온도 유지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특히 방문 아래쪽 틈이 실내 열이 가장 많이 빠져나가는 곳입니다. 문풍지를 붙이기 전에 문이 제대로 닫히는지 먼저 확인하셔야 나중에 문틀이 손상되는 일이 없습니다. 방문 아래쪽, 창문 틀, 현관문 틀에 맞게 적당한 길이로 잘라서 꼼꼼하게 붙이면 실내 온도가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방문 아래쪽 틈새는 혹시 그대로 방치하고 계시진 않나요? 이 부분만 제대로 막아도 체감 온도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두꺼운 커튼은 겨울철에는 창문을 막아주는 단열막 역할을 해줍니다. 해가 지는 순간 바로 커튼을 내리는 것이 단열 효과를 최대로 높이는 방법입니다. 너무 얇은 천으로 된 커튼은 단열 효과가 거의 없어서 두꺼운 암막 커튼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닥까지 길게 내려오는 커튼을 창문에 최대한 밀착시켜서 치면 찬 공기가 실내로 들어오는 것을 크게 막아줍니다. 여러분은 해가 지면 바로 커튼을 내리고 계신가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난방비를 줄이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러그나 카페트를 바닥에 깔아두는 것만으로도 발이 시린 증상이 줄어들고 체감 온도가 올라갑니다. 너무 얇은 소재는 효과가 적고 바닥이 젖은 상태로 오래 두면 곰팡이가 생길 위험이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거실이나 침실 바닥 중에서 특히 많이 밟고 다니는 부분에만이라도 러그를 깔아두면 난방 효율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집안 바닥이 차갑게 느껴지시나요? 러그 한 장만 깔아둬도 확실히 달라집니다. 방문을 완전히 닫아두면 따뜻한 공기가 그 방에 갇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빨리 빠져나갑니다. 문을 꽉 닫아버리면 사용하지 않는 방이 냉장고처럼 차가워지면서 집 전체의 난방 효율을 떨어뜨립니다. 방문은 완전히 닫지 말고 살짝 열어두어서 따뜻한 공기가 그 방까지 자연스럽게 순환되도록 해야 집 전체 온도가 고르게 유지됩니다. 방문을 꼭 닫아버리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그 습관이 오히려 난방비를 더 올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집안 온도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면 보일러가 과하게 켜졌다가 꺼졌다가 하지 않아서 가스 소모량이 크게 줄어듭니다. 온도를 너무 낮게 설정하면 바닥이 완전히 식어버려서 나중에 다시 데울 때 오히려 가스를 더 많이 씁니다. 집을 비울 때는 19도로 맞춰두시고 집에 계실 때는 21도에서 23도 사이로 유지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여러분 댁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고 계신가요? 이게 모든 난방관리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에너지바우처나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난방비 지원 제도는 난방비 부담을 줄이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조건이 되신다고 해서 자동으로 지원금이 나오는 게 아니고 반드시 직접 신청하셔야 받을 수 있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에 신분증 하나만 들고 가셔서 본인이 대상인지 확인해달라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받을 수 있는 지원을 놓치고 계시진 않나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진심으로 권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따뜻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어르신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난방비를 몰래 훔쳐가는 6가지 위험 요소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절약하는 방법이라고 믿고 실천하셨던 외출 버튼 누르기와 전기장판 켜놓고 자기가 실제로는 난방비를 더 올리고 안전까지 심각하게 위협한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확인하셨습니다. 조절기가 설치된 위치와 온수를 사용하는 습관이 난방비에 엄청난 차이를 만든다는 점도 알게 되셨고, 사용하지 않는 방의 밸브를 완전히 잠그면 배관이 터져서 집 전체가 물바다가 될 수 있다는 무서운 사실까지 확인하셨습니다. 잘못된 방식으로 관리하면 난방비는 계속해서 오르고 사고 위험도 점점 커집니다. 하지만 정확한 방법으로 제대로 관리하면 난방비를 절반 수준으로 줄일 수 있고 집안도 훨씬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관통하는 단 하나의 핵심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온도 조절기 스위치를 함부로 끄지 않는 것입니다. 외출할 때는 19도로 유지하고 집에 계실 때는 21도에서 23도 사이로 유지하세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난방비를 절반으로 줄여주고 배관이 터지는 물바다 사고까지 완전히 막아줍니다. 여기에 창문 폭가기와 문풍지로 틈새를 꼼꼼하게 막아서 단열을 더해주면 따뜻함이 훨씬 오래 유지되고 가스비는 더욱더 줄어듭니다. 온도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고 열이 빠져나가는 모든 길을 막는 것, 이 두 가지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결정적인 핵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어르신 댁에서 가장 자주 발견되는 단열 실수와 집안 곳곳에 숨어있는 냉기 통로를 한 번에 완전히 차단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더 깊이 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내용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크게 도움이 되셨나요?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